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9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부터 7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라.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오늘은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죽는 존재가 아니에요. 한계를 가진 육신적인 존재도 아니십니다. 영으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God is not dying. He is not even a physical being with limits. He is the living God who works by the Spirit. 지금도 만물과 인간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믿는 자는 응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모든 진리를 알게 하십니다. 이 요한복음 4장 23절에 보니까 아버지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적인 진실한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바로 이때다. 아버지께서는요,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다. 그리고 영원히 동일하신 분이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죠. 정말 이사야 40장 27절에서 29절까지 보면은요, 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줬죠. 이스라엘아, 어째서 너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보지 않고 네 원통한 일을 당해도 무관심하다고 생각하느냐? 네가 알지 못했냐? 너 듣지 못했냐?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다. 그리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다. 그는 피곤하거나 지치지 않으시며 그의 깊은 생각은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다. 네. 그 분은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능력을 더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 12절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성령님은 모든 것을 살피심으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받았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에요. 많은 사람이 그 성령에 관한 오해와 그 뒤에 오는 실패에 많이 고생하고 있죠. 이 성령에 대한 걸 육신적인 주장, 체험을 너무 강조를 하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를 육신 감각에다 두게 되면요, 불건전한 신비주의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그 만나본 그 목사님 중에서 어떤 분은 신비주의를 너무 심하게 해갖고 새벽에 산에 올라가서 막 기도를 하는데 손에서 막 불이 나왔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이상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고난을 당해요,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이단하고 뭐 그리스도를 잘 알지 못하니까 그런 단계에 빠지고 계속 고난이 계속되는 거죠. 성령에 대한 또 그 인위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성령을 또 자기 마음대로 막 움직이는 것처럼 그걸 배우고 가르치고 그런 이용하고 뭐 그러는 사람들도 있죠. 세 번째, 우리가 지금 읽었잖아요, 본문을. 성령을 강조하지 않고 언급하지 않는 무지. 예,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알지 못했다. 예. 그럼 너희가 무슨 세례 받았냐? 그랬더니 요한의 세례다. 그랬죠. 이 영적인 거, 이 지혜, 은혜가 점점 약해지죠. 그러면 이 성령을 갖다가 언급하지 않게 되면 그 전도도 할 수 없고 기도응답의 비밀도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성령님은 누구신가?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예. 그리고 제자를 삼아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를 삼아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거든요. 어떻게 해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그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어요. 어떤 그 사람이 내가 이 우주 만물 천지를 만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책을 보신 적이 있어요? 성경에 밖에 없어요. 내가 우주 만물 천지를 만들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성경밖에 없어요. 불신자들은요, 뭐라고 그래요? 뭐 또 무신론자, 불신자, 뭐 또 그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도 있었죠. 예. 그 사람은 뭐라고 그러죠? 예. 이 세상은 뭐라 그래요? 진화가 됐다. 그 사람은 원숭이에서부터 시작돼 갖고 진화가 돼서 사람이 됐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뭐 많은 또 과학자 중에서 한 사람은 또 무슨 이 빅뱅이라는 거, 어느 날 우주가 빵 하고 터졌다. 그래서 지구도 생기고 달도 생기고 그랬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을 하지요. 이 성경에 외에 내가 우주 만물을 만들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요, 이거하고 비슷해요. 만약에 제가 어느 날 바닷가에 가다가 시계를 하나 주웠는데요. 아, 이 시계가 말이야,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물, 파도가 치니까 물, 그리고 뭐 모래, 뭐 그 중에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합해져 갖고 이 시계가 저절로 만들어져서, 그리고 주장을 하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정신병원에다 저거 집어넣어야 돼. 그러겠죠. 그거하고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런 사실을 믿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영화가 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God is not dead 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뭐 짧은 영화인데 한 100분 정도 하는가요? 그런데 그 영화는 무신론자인 철학 교수 케빈이라는 사람과, 그 사람은 이제 항상 새 학기가 되면 이제 대학생들이 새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자기 과목을 듣는 그 대학생들한테 사인을 받아요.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은 없다. 그런 사인을 받아요. 그런데 한 아이가, 자시라는 아이가 자기는 거기다 사인 못하겠다. 그래. 그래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교수하고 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것을 이제 증명하는 그런 이제 디베이트를 하게 된 그런 영화죠. 그게 결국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명을 한 거죠. 예. 그래가지고는 여러 가지 이제 사건이 이제 일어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다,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 무신론자, atheist, 이제 그런 그 professor하고 그 이제 그 디베이트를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 거죠. 결국은 그 사람은 뭐 교통사고로 이제 죽고 그러는데요. 예. 이 하나님이 없다 죽었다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고요. 예. 이게 찰스 다윈 같은 사람들도 나오고 빅뱅 이론을 가진 사람도 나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나와요. 예.
그러니까 정말 그 성령님은 누구시냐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다. 예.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요, 보호자, 내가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다 기록한 건 아니지만 성경에 예수님에 대한 걸 기록한 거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경 말씀을 계속 읽게 되면 이 성령하고 이제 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사실적으로 아, 성령님께서 계시다라는 것을 사실적으로 깨닫게 되는 거죠. 이 하나님의 백성과 성령은 교통하시는 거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성령께서 와 계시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하고 교통하시기를 원하죠. 그리고 성령께서는 역사하시는 거죠. 구원받은 자 속에 계시면서 역사하시는 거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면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낸다. 그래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그게 바로 성령님이에요. 근데 그분은 진리의 성령이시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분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참 안 됐죠, 그런 사람들은. 뭐 성경에 보면은요, 화인 맞은 자라고 표현하죠. 예. 근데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안다 이런 거죠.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그분을 알게 되죠. 이것은 그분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구원받은 자와 함께 동행하시는 거예요. 진리의 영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분은 모든 우주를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 삶 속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증거를 나타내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사실적으로 응답받고 그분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19장 우리가 본문 5절 6절에 보면요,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한다 그랬어요. 그래요. 그거 할 수도 있어요. 예. 또 그런 역사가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능력 있게 나타나는 거죠. 고린도전서 2장 10절 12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죠. 성령께서는요, 모든 것을 살피심으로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알아내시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을 그 속에 있는 영 외에는 아무도 알 수 없듯이 하나님의 생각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거죠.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을 받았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선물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에요. 그런데 성령 받은 증거는 뭐예요? 어떻게 나타나죠? 성경을 한번 보세요. 성령 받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전도자가 되는 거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희에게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될 것이라는 거죠. 뭐 힘을 내서 우리가 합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힘을 주시는 거죠. 제가 아는 어떤 안수 집사님은 20년간 안수 집사인데 이 성령 체험을 못 하셨어요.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적으로 영접하고 이 성령 체험을 하니까 이제 보이는 거예요. 자기 교회 장로님들이 이제 보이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예수님을 안 믿고 있고 성령 체험을 못했구나라는 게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는 막 이 속이 막 불이 나니까 그 장로님들한테도 가서 막 얘기하다가 핍박받고 그랬죠. 성경에 보세요. 성령 체험을 한 모든 사도들, 그 다음에 성도들은 불이 막 붙어가지고 전도하지 않고는 못 뺏겼잖아요. 그래서 핍박까지 받고 순교도 당하고 그러죠. 그러나 쉬지 않고, 특히 사도 바울 보세요. 돌멩이를 맞고 죽었다가 일어나서도 또 전도로 또 들어가잖아요. 이것이 바로 성령 받은 증거다. 여러분도 이 성령 받은 증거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대로 나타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서 정말 성령 받은 그 증거가 계속적으로 일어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정말 성령에 감동된 자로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정말 성령 받은 증거가 우리 삶 속에서 계속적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 땅에 증거하고 하나님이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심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